자, 세포주기 관련 실험인데 한번 볼 거야. 어떤 동물의 체세포를 배양해서 집단 A, B로 나눴고 집단 A와 B 중 B에만 물질 X를 처리를 했어. 그럼 집단 B에만 처리를 했으니 집단 B는 실험군. 집단 A는 아무 짓도 안 했으니까 대조군 요렇게 되겠네. 그 다음에 이 X가 처리되면 단백질 Y의 기능을 억제해서 두, 저해하고 두 집단을 동일한 조건에서 일정 시간 동안 배양한 결과를 준 거야. 그래서 결과를 보니까 자, 대조군 집단 A 정확하게 디엔에이 양이 일부터 이까지. 그럼 여기가 지원기, 여기가 지투엠기, 여기 가운데는 S기, 지원기가 훨씬 많아. 자, 그런데 뭔가 했더니 지금 얘는 뭐야? S기에 가서 다 뭔가 이제 모여 있지. S기를 뭔가 방해하는 물질을 처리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그래서 기억, 집단 A의 세포 주기에서 지투기보다 지원기가 길다. 그쵸? 저희가 세포 숫자가 훨씬 많으니까. 니은, 방추사가 나타난 세포수. 방추사 언제 보는 거야? 분열기 때 보는 거지. 즉 분열기의 세포수는 구간 이에서보다 구간 일에서가 많다. 말이 안 되지. 일단 여기는 분열기를 포함하고 있고 이건 간기야. 어, 설명이 아예 틀렸습니다. 디귿, 단백질 Y의 기능이 저해된 집단 B는 지원기에서 S기로의 전환이 억제된다. 그랬으면 여기가 아니라 지원기에 가서 모여 있었어야지. 그치? 지원에서 S로 넘어갔는데 S기 이후가 진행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맞는 보기는 기역밖에 없는 거지.